특히 하반기는 문서, 그게 관재가 될 수도 있다고 지금 보이기 때문에 뱀띠분들 험난하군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삼동 지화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은 제가 뱀띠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뱀띠는 65년생, 그리고 77년생, 89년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뱀띠분들 험난하군요. <laughs> 험난해요. 어떡하지? 방향성은 틀어짐이 없다고는 하시지만 그 가는 길이 가시밭 같아서 어떻게 보면 하반기가 고난일 수 있겠구나라고 지금 나오셔서 저 벌써부터 무서워요. <laughs> 어떡하면 좋아요? 일단 세부적으로 조금 살펴보면서 어떤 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지 진짜. 일단 89년생, 올해 37 되셨네요. 이분들은 나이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계신다고 하세요. 올해 자체도 전환점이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특히 갈림길에서 과욕으로 벌리신 것들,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지금 본인이 그 책임을 지셔야 된다고 나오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 이런 분, 지금의 나이에 계신 분들은 일이라는 걸 하시고 본인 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은 저희 인생에 있어서 세 가지로 저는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본인의 진로, 출생, 그 다음에 죽음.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제가 가장 짚여지는 건 본인의 밥벌이에 있어서 뭔가 더 기회 같아 보이는 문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하기 위해서 벌리는 문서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들어오는 기회마저도 어떻게 보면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 문서라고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분들이 지금 자칫 잘못하다가 문서를 받으셔서 그게 관재가 될 수도 있다고 지금 보이기 때문에 정말 그런 문서를 다루시고 계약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일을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도 문서로 시작을 해서 문서로 끝나는 거다 보니까 하나하나 작성할 때도 하나하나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특히 계약할 때는 작은 글씨 하나하나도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가장 더 중요한 거, 저희 신당에서 제가 잔소리하는 세 가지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욕망 컨트롤이거든요. 그 욕망 컨트롤을 못 하시면은 이분들은 본인이 본인 욕심에 의해서 본인 관재를 끌고 온다라고 아예 명확하게 지금 점사가 나오시는 거거든요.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문서로 흥한 자 문서로 망한다 예요. 그리고 기회 같아 보이는 것도 왜 악마의 유혹일 수도 있다. 그것만 생각을 하셔도 조금 이 위기들을 살짝이라도 더 비껴가고 걷어갈 수 있다고 하시니까 정말 올해 하반기, 특히 하반기는 문서 주의, 욕망주의 이거 두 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만에 하나라도 뭔가 그 문서로 욕심을 채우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미 지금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빨리 재검토도 하셔야 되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 이 욕망으로 벌려놓은 일들을 다 수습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아플 수도 있다고 하시거든요. 그렇게 되면 몸수까지도 지금 겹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우선순위를 조정해서 그래도 내년까지 타고 가서 수습이 또 가능한 것들도 분명히 있어서 그런 것들도 우선순위, 그리고 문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더블 체크를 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7년생, 올해 49 되신 분들, 이분들은 그래도 착실하게 본인 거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하반기라고 보이는데, 근데 이분들은 다른 위험도보다 약간 독박 육아하듯이 독박 업무를 하시는 지금 상황처럼 보여요. 이분 흔히들 말하는 문서운이 확실히 올라가시는 분들은 맞거든요. 근데 그거가 적어도, 그러니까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다 커버가 되지만 양적으로 지금 굉장히 과할 수도 있다고 지금 나오시기 때문에 현명한 동료 <laughs> 정신을 발휘해서 일을 나눌 수 있는 부분. 내가 무조건 예스맨 하시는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 와중에. 그래서 현명하게 나눌 것들, 내가 정말 이것만큼은 내 업무 영역 안에, 내 커리어 안에 있는 것들만 잘 챙기셔도 문서 운 대박 터지시는 분들이거든요. 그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거 못하면은 말 그대로 정말 유능하셨던 분이 오히려 일에 치여서 하반기 평가에서는 살짝 무능해졌나? 라고 평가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충분히 하나하나 하나로 봤을 때는 다 하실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조금 현명한 덜어내기를 하시면 충분히 문서운을 잘 활용하는 하반기가 되겠습니다. 61, 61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거의 다 지금 목적지에 도달을 거의 다 하신 상황인데 마지막에 약간 돌 하나가 있어 보이세요. 근데 그거를 비껴갈 수도 있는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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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또 넘어가시고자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또 과거의 패턴으로 봤을 때에도 그런 고비라든지 시련들이 왔을 때 참 어떻게 보면 착실하신 거죠. 늘 정면으로 마주 보시고 그걸 잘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고 이렇게 너무너무너무 오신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대부분 이제 흔히들 방법이라는 것들, 요령 혹은 요령이라고 하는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건데, 이 큰 바위를 정말 살짝만 이렇게 돌아가는 요령만 피우시면 내가 내 몸 상할 일도 없고, 그리고 내가 그만큼 체력도 비축이 되는 상황일 건데 굳이 이렇게 넘어가시려고 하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반기는 효율성 싸움이라고 저희는 보여져요. 정통으로 마주하셔서 그게 어떻게 보면 습관화 되셨을 수는 있지만 도달을 하시는 게 목적이시라면 살짝은 요령 피우듯이 비껴가셔도 충분히 도달하실 수 있다는 점을 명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그 돌을 넘어가시게 되면 오히려 정상에서 아예 예상하신 것보다 겨울잠 자듯이 쉬셔야 되는 구간들이 명확하게 2배 늘어난다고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되면 내가 이제 뭔가 흔히들 명예퇴직, 정년, 그 다음에 말년을 가기 위한 초입 단계에서 내가 여력이 안 돼서 그 여력이 조건적인 거가 됐든 체력적인 거가 됐든 건강적인 거가 됐든 이런 것들이 살짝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요령, 효율성 싸움, 그리고 더 그 다음에 또 다른 전환점을 위한 비축을 위한 하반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 지금 올해 하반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주의사항들이 조금 더 많은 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조심하실 것들 잘 챙기셔서 조금이라도 더 손 잘 마무리하실 수 있는 25년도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역삼동 지화일기였습니다. 안녕.